자, 삼 번은 뭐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 그럼 얘가 아래로 볼록에 어, x축이랑 축이랑 일, 사에서 만나고 영보다 작으면 x축보다 아래인 거니까 이 부분이다. 그러면 그거를 만족시키는 x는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그래서 뭐 a가 사 이고 그 다음에 육 번 보겠습니다. 자, 육 번은 자, 연립부등식 나오면 계속 말한 게 그 수직선을 꼭 생각해 줘야 된다 했죠. 그럼 삼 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 엑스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하고 밑에 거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십일보다 작거나 같다. 일을 넘기면 이렇게 되고 이로 나누면 이거다. 둘 다 만족시키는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 둘이 겹치는 것. 그러면 이 연립부등식의 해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는 거죠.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은 요거 다 더하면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이, 삼, 사, 오 더하면 십사 되는 게 육 번입니다. 그 다음에 구 번 볼게요. 구 번, 아, 구 번. 구 번은 이거 우리 연립방정식인데, 연립방정식에서는 자, 일 차, 이 차 연립이면은 일 차, 이 차면 이 차면 일 차를 정리해서 이 차에 대입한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y는 삼이고 육이라고 하면 얘는 x는 y 플러스 삼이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이의 y 플러스 삼에 그치, x를 바꾸는 거죠. y 플러스 삼으로. 육이다. 그럼 이의 y제곱 더하기 육 와이 더하기 구 더하기 y제곱은 육이다. 그러면 얘가 이 와이 제곱 더하기 십이 와이에 더하기 십팔 더하기 y제곱은 육이다. 그러면 삼 와이 제곱 더하기 십이 와이에 육을 넘기면 더하기 십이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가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니까 y가 마이너스 이 하나 나오네요. 요거는 원래는 뭐 두 개가 나올 수가 있는데 요거는 완전 제곱식이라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 y는 마이너스 이. 여기에 y가 마이너스 이일 때니까 x는 일이죠. 아, 그래서 x는 일이고 y는 마이너스 이. 해 보통 요렇게 쓰죠. 이렇게 해가 나왔다. 그때 두 개 x값 y값 합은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다. 구 번 하고 그 다음에 십일 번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은 자, 접한다 나왔어요. 접한다는 거는 우리 고일 때 동안 접한다는 판별식이 영, 그게 다거든요. 일단 여기 양수, 엠엔이 양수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가 y는 엠엑스 플러스 이가 각각의 접한대. 그럼 얘는 삼분의 y는 삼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오 이거와 접한다. 줬으니까 그러면 식을 같다고 한 다음에 엠엑스 플러스 이는 삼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오 이거니까 뭐 우변으로 다 넘기면 삼분의 일 x제곱에 마이너스 엠엑스 더하기 삼은 영이다. 접한다니까 판별식, 판별식이 어떻게 되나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이렇게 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거죠. 얘가 영이다. 그러면 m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이로 하나로 선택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또 어, 이거랑 y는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n이랑 접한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두 개가 같다고 한 다음에 그럼 이제 이거를 얘도 우변으로 다 넘겨보면 엠엑스 넘기면은 더하기 사 빼기 m에 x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그래서 이거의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거고 얘가 영이다. 그러면 이거 해야 되는데 위에서 m값이 이인 걸 구해놨단 말이야. 구해놨으니까 m값이 이니까 여기 이 들어가면 사 빼기 이의 제곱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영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엔 더하기 십이는 영이니까 n은 삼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n 플러스 n은 오. 이게 십일 번이고 그 다음에 십팔 번 가겠습니다. 십팔 번이 십팔 번은 뭐지 문제가? 십팔 번. 네. <clears throat> 얘는 뭐 절대값이 일단 이게 얘도 연립부등식이죠. 연립이면은 각각의 해를 구해서 겹치는 게 해다. 그래서 얘가 이십일보다 작다고 하면은 뭐 밑에 거는 뭐 이엑스 플러스 삼이 오보다 크다는 거는 삼을 넘기면은 이엑스가 이보다 크다. 그러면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나왔어요. x가 일보다 크다 하고 얘는 그러면 일단 절대값이 이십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사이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 더하기 일을 다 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십에 에이엑스에 이십이 이렇게 나오죠. 이거 했을 때, 자, 이거랑 얘랑 봐야 되는데 이때 뭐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가 이다 하는데 어쨌든 얘가 <clears throat> 원래 우리 여기까지 온 다음에 양변을 a로 나누어야 되는데 이거는 a가 뭔지 모른단 말이야. 양수일 수도 있고 뭐 음수일 수도 있고 얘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a가 첫 번째 a가 영보다 크다 양수라고 해보면은 위 요 부등식의 해는 어떻게 되냐면 a로 나누면 a로 나누면 이건데 x고 a분의 이십인데 이 부등호가 안 바뀌죠. 그대로 간다 요거죠. 이렇게 이렇게 갔을 때 그러면 이제 이거랑 우리 앞에서 구해놨던 x가 일보다 크다랑 얘랑 봐야 되거든. 일단 나와 있는 거 얘는 이제 나와 있죠 이미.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나와 있으니까 여기 뭐 일이면은 일보다 크다고 돼 있어요. 이거 했을 때 얘랑 이 위에 거랑 겹치는 게 자연수가 두 개래요. 아, 그럼 얘는 겹치는 게 자연수가 두 개가 되려면 여기 일, 이, 삼 했을 때 이, 삼 요거랑 겹치는 게 두, 자연, 자연수 두 개 되려면 여기 이, 삼이 돼요. 근데 이, 삼. 알겠나요? 여기 사면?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a가 양수니까 요거는 이제 양수분의 마이너스 이십이면 얘는 음수고 얘는 양수분의 양수니까 양수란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얘가 <clears throat> 요 구간에서 겹치는 거 밑에 거랑 지금 겹치는 거랑 거기 안에 자연수가 두 개가 들어가려면 얘가 이런 식으로 어차피 얘는 음수라서 무조건 저기 왼쪽에 찍히는 건 고정이에요. 음수 쪽에서 a분의 마이너스 이십. 그래서 얘는 중요한 게 요거 얘가 중요하거든. a분의 이십이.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지금 지금 그려지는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겹치는 부분에 자연수 두 개, 이, 삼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요렇게 들어간다는 게 뭐냐면 얘가 삼이랑 사 사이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사 사이에 들어가야 돼. 근데 얘는 비어있기 때문에 사가 되는 것까지 괜찮아요. 얘가 이렇게 사가 되면은 겹치는 부분에 어, 정수가 이랑 삼밖에 없죠. 그래서 사가 되는 것까지 괜찮다. 이거 계산하면은 <clears throat> a가 뭐 계산 여러분들 해보면 돼요. a가 앞에 거 계산하면은 a가 삼분의 이십이보다 작다고, 뒤에 거 계산하면 a가 아, 사분의 이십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나와서 그러면 이게 문제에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a 얘기하는 거니까 요거 만족시키는 정수 a는 뭐가 있냐면 a가 오 점 오니까 육, 칠까지 있겠네. 삼분의 이십일이 칠 점 얼마니까 오 점 얼마에 칠 점 얼마. 삼, 육, 칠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a가 영보다 작을 때, a가 영보다 작을 때에 요건 어떻게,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a로 나눠요. 그럼 a분의 마이너스 이십이고 x가 나오고 a분의 이십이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부등호가 바뀐단 말이에요. 괜찮아요. 부등호 바뀌죠. 그래서 얘가 a분의 이십이보다 크고 a분의 마이너스 이십보다 작대요. 그죠? 이렇게 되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요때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제 마찬가지로 부등, 아, 이거 수직선을 그려볼 건데 일, 이, 삼, 사 뭐 똑같이 가요. 가는데 일단 x가 일보다 크다가 기본이 되는 거고, 이번에도 이제 얘를 그려보는데 요거를 그려보는데 이게 a가 음수니까 얘가 음수고 요건 양수란 말이에요. 양수니까 일단 얘가 음수에서 양수까지 갈 건데 음수 a분의 이십이 음수는 확실히 저 왼쪽에 있는 거고, 얘가 이렇게 가서 어떻게 돼야 되는 정수가 이렇게, 아, 자연수가 정확히 두 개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두 개 들어가야 되거든. 얘가 이쪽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그러면 요 자리 요 숫자가 뭐냐면 a분의 마이너스 이십이란 말이야. 얘도 마찬가지야. a분의 마이너스 이십이 삼이랑 사 사이에 들어가면은 저렇게 지금 자연수가 이, 삼 저렇게 두 개가 생기는데 얘가 또 사가 돼도 괜찮아요. 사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가 사여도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면 요 겹치는 부분에는 어, 자연수가 이, 삼 두 개밖에 없죠. 사는 어차피 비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사까지 된다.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clears throat> 이거 좀 천천히 해볼까? 이거 마이너스 양변에 a를 곱하면 삼에이하고 마이너스 이십인데 부등호 바뀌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보다 크다. 그럼 뒤쪽 거 마이너스 이십이 사보다 작고 나왔다. 양변에 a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이고 사에이인데 부등호 바뀌죠. 그 다음에 얘가 어, 사로 나누면 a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고 나왔다. 그래서 얘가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보다 크고 마이너스 오보다 작고 나왔다. 이때 정수 a가 어떻게 되냐면 요 범위 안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육 점 얼마니까 마이너스 육 하고 영 쭉 갈 텐데 아까 앞에 거는 별로 상관이 없었는데 뒤에 거 얘는 범위가 제일 처음에 시작되는 게 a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고 시작했거든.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가 나는 게 아니고 아, 예, 맞죠. 뭔 소리야. 마무리 되는 거고 정수 찾으면 되죠. 정수 a.
뭔 소리야 이게. 마이너스 육 점 몇이니까 마이너스 육, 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까지 되네. 이렇게 두 개? 그렇지 않아요? 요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 그럼 이거 문제에서 마지막 다 더해달라니까 육 더하기 칠 더하기 마이너스 육 더하기 마이너스 오. 다 더하면은 이. 답이 이가 되겠습니다. 십팔 번하고 또 뭐 있나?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볼게요. 요 문제도 이런 것도 쉬운 건 아니죠. 이렇게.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정리하시고 이십삼 번. 이거 사 차 방정식 이렇게 나오면 이거 저거네요. 인수정리를 이용한 거. 대입해서 영 되는 걸 찾는. 야, 근데 얘는 애초에 그거 공통인수가 있네요. 이게 공통인수부터 먼저 생각하고 하는 거겠네. x로 묶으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는 영이다. 여기 나오고 그 안에서 x에 일 대입하면 영이 된단 말이야. 요거 잠깐 옆에서 보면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여기 x에 일 대입하면 일 계산하면 영 되죠. 아, 그러니까 얘는 일 대입하면 영 되니까 우리가 이때 그럴 때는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해서 얘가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다. 얘는 인수분해가 더 되죠. 이거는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까지 인수분해가 됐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결론적으로 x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나왔어. 그럼 얘가 영이다 또는 얘가 영 이렇게 가죠. 영 또는 영이다. 이러면은 x가 영 또는 일 또는 여기에서는 이 나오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나와서 이때 모든 양의 실근의 합을 구해라. 그러니까 얘 양수를 다 더하면 일, 이죠. 두 개 더하면 삼입니다. 답이. 그래서 일 더하기 이는 삼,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이고 마지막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은 저, 제가 매일매일 올리는 거기에서도 이제 있는데 얘는 일단 우리 세 개가 연결돼 있으면은 일단 연립부등식이죠. 일단 이렇게 하고 두 개씩 쪼개서 보는 거잖아요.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제 연립부등식인데 분명히 연립이야. 근데 연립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 연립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라는 건 어떻게 되냐면은, 자, 연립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 해가 모든 실수다. 실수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연립부등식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게 각각의 해를 구한 다음에 겹치는 게 연립해라 그랬잖아요. 그럼 얘 연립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면은 이렇게 돼야 돼. 두 개 겹치는 게 모든 실수이려면은 위에 거의 해도 해가 모든 실수고 밑에 거의 해가 모든 실수여야지만 두 개 겹치는 게 겹치는 것이 모든 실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둘 다 모든 실수여야지 겹치는 게 모든 실수라서 어, 연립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가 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얘는 해가 다 모든 실수가 돼야 되는데 요거 일단 위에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위에 거부터. 이거의 해가 지금 모든 실수가 돼야 돼. 그럼 넘기면은 <clears throat> 이엑스를 넘기면 사실 영 돼서 이게 일이 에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항상 성립해. 모든 실수라는 게 항상 성립해야 되죠. 그럼 a가 어떻게? a가 진짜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항상 성립하는 거지 않나요? 너무 설명이 빠른가? 이엑스를 넘기면 얘가 이엑스 빼기 이엑스니까 사실은 영인데 그걸 조금 더 풀었으면 이 빼기 이에 x가 뭐 a 빼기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얘가 영엑스가 a 빼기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가 해가 모든 실수가 되려면은 요 a 마이너스 일 뒤에 있는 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렇게 되는데 아까 처음에 그 말이 제일 그냥 편한 것 같은데요. 넘겨서 이엑스 넘기면 영이고 일 넘기면은 아 이엑스 넘기면 그냥 영이 영 되는 거니까 일, 이엑스 빼기 이엑스는 영이니까 일하고 a. 요게 모든 이거의 해가 모든 실수가 되려면 이게 성립해야 되죠. 이게 성립하려면은 그냥 말 그대로 a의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얘가 항상 성립하는 거지. 자, 이제 모든 실수가 된 거고, 두 번째로 자, 이엑스 플러스 a하고 플러스 이십사 이거의 해가 모든 실수, 얘 다 넘기면은 우변으로 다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에 더하기 이십사 마이너스 a. 그럼 이게 얘도 해가 모든 실수가 항상 성립, 모든 실수가 돼야 돼. 그럼 얘 뭐 이 차 부등식이죠. 이 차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가 돼야 된다. 얘는 근데 아래로 볼록이거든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항상 성립하려면은 이거 뭔 거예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x축보다 위인 거나 x축이랑 같은 거. 얘네를 따져보고 위에 것도 따져보고 따져봤을 때 항상 성립하는 거가 언제예요? 아래로 볼록 중에서 요거랑 요게 이거랑 이거가 음, 요 x축보다 위랑 같은 거를 따졌을 때 항상 성립하죠. 뭐 해가 모든 실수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원래 이렇게 나와 있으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한 계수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영보다 크고 판별식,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 거잖아. 항상 이거 두 개고 이 여섯 개 중에서 선택하는 그런 문제는 항상 그거를 판단한 다음에 두 개 다 적은 다음에 두 개 겹친 연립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선택해서 마지막 계산할 때는 뭐 아래로 볼록에 이거 아니면 뭐 위로 볼록에 이거니까 연립이에요. 어쨌든 근데 얘는 이건 이미 돼 있죠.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영보다 커요. 그래서 이 문제는 판별식만 따지면 돼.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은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사에이가 얼마야? 팔십보다 작거나 같다. a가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자, 이 결론이 어떻게 돼요? 이게 위에 거 해가 모든 실수이려면 이거고 밑에 거 해가 모든 실수이려면 이거예요. 그러면 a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니까 답이 최소가 일, 최대가 이십. 그래서 답은 두 개 합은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